전북 전주에서 전북대학교 생활풍수와 수맥을 가르쳐왔던 전담교수 이경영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현재 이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수맥을 찾을 때와 지기를 찾을 때에는 이 방향을 달리 하시면은 그걸로 설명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수맥을 찾을 때는 이 방향이, 이 방향이, 이 방향이 뒤로, 이 링이 앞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끼워지는 방법을 가지시면 되고, 지기를 찾을 때는 이것을 이 면이 앞으로, 이 기둥이 앞으로 오게 해서 이렇게 손가락 세 개를 이렇게 손가락 세 개를 꽂게 되면은 준비는 끝난 것입니다. 그리고 수맥을 찾는 방법은 지금 이와 같은 방향으로 해서 5지, 4지, 3지를 5지는 제일 아래, 4지는 가운데, 3지는 제일 위에 이렇게 한 후 이 손, 왼손을 가지고 이렇게 멀리 이렇게 그 좌우로 움직이게 되면은 수맥 있는 데서 이 로드가 좌에서 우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 좌에서 이렇게 좌에서 우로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또한 거기에 어떤 관정을 파거나 우물을 팔 자리에서는 이것이 좌에서 우로 움직이다가 가운데에서 수독된 상태, 좌에서 우로 움직이다가 이 로드가 멈춘 상태, 조금 멈췄다가 상하로 방아깨비 마냥으로 이렇게 움직였을 때 그 자리에는 관정 우물자리입니다. 우물을 파거나 관정을 팔 수 있는 자리입니다. 실제적으로 이 그 지시봉을 확인한다고 봤을 때 지금 현재 이렇게 손을 움직이게 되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좌에서 우로 이렇게 움직이되 거기 어느 지점에서는 이렇게 잠깐 멈췄다가 이 상하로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 자리가 관정이나 우물을 팔 자리입니다. 정확합니다. 그리고 지기를 찾는다거나 지기를 찾아서 묘를 쓰거나 할 때는 이것을 이 기둥자리를 앞으로 하고 이것을 앞으로 하고 오지를 아래, 사지를 가운데, 삼지를 위에 이렇게 꽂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지기를 찾게 됩니다. 지기는 이 노드가 우측으로 시작했다가 좌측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렇게 우측으로 움직였다가 이것이 좌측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손으로 이 지기도 왼손을 사용해서 이 자리를 갖다 이렇게 탐사를 하게 되는데, 이것이 지금 현재 이 손이 어떤 중심선에서 어긋났을 때는 이것이 지금 현재 다시 조금 더 이렇게 오라고, 지금 현재 이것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좌측으로 움직일 때는 이렇게 이동을 이렇게 좌측으로 이동하고, 이것이 우측으로 이렇게 움직일 때는 우측으로 이동해서 이것이 가운데 이렇게 상하 움직일 때, 이때가 중심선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좌선, 우선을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좌선, 우선을 확인하게 됨과 동시에 가령이 지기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측에서 좌로 움직이는데, 우측에서 이렇게 우측에서 좌측으로 움직이는데, 중심점, 배꼽자리, 말하자면 혈자리에서는 수맥 찾을 때와 같이 가운데 좌우에서 좌로 움직이다가 중심점에서는 혈의 중심점에서는 이렇게 상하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 자리가 배꼽자리 중심점입니다. 중심점입니다.